이 두 냉동 추러스 같은 회사 제품인데 맛이 완전 다릅니다. 둘 다 씨제이에서 나온 제품이에요. 고메는 마트용 소매 브랜드고요. 크레잇은 원래 비투비 전용 브랜드입니다. 납품용이라기보단 비투비 브랜드지만 요즘엔 일반 소비자들도 살 수 있는 소량 제품도 따로 출시되고 있어요. 두 제품 다 에어프라이어 전용입니다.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맛이 안 살고 눅눅해집니다. 백팔십 도에서 육에서 팔 분 정도 구우면 겉이 바삭해지고요. 조리 후엔 동봉된 시나몬 설탕가루를 묻혀야 됩니다. 고메는 겉은 바삭하지만 속은 밀가루 맛이 강하고 기름도 너무 많이 먹어서 딱 그 집에서 망한 도넛 같은 맛이었어요. 저는 솔직히 다 못 먹었고요. 크레잇은 크림이 풍부하진 않지만 부드럽고 단맛도 적당해서 간식으로는 먹을만 했습니다. 냉동 추러스를 간편하게 구워 먹는다는 점에선 두 제품 다 괜찮지만 맛은 확실히 갈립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크레잇 쪽을 추천해요. 참고로 크레잇엔 초코 딥 소스가 들어간 디핑 버전도 따로 있어요. 추러스가 땡길 때 한 번쯤 구워보는 건 괜찮은 선택입니다.